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무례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의 날카로운 말 한마디, 무시하는 듯한 태도에 마음이 흔들리고 때로는 깊은 상처를 받기도 하죠. 왜 나에게 이런 불쾌한 감정을 느끼게 하는 걸까? 속상하고 화가 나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품격이 드러납니다. 무례한 사람을 견디는 건 인내가 아니라 당신의 품격이다. 이 말은 단순히 꾹 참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례함에 똑같이 무례함으로 맞서는 것은 오히려 자신을 그들과 같은 수준으로 낮추는 일이죠. 진정한 품격은 상대방의 무례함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와 존엄성을 지키는 데서 빛을 발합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소중하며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무례한 사람에게 상처받을 이유는 없습니다. 그들의 행동에 일일이 반응하며 감정을 낭비하지 마세요. 당신의 에너지는 더욱 가치 있는 곳에 쓰여야 합니다. 무례한 사람에게 현명하게 대처하는 몇 가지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째, 단호하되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차분한 목소리로 저는 당신의 그런 행동에 불쾌감을 느낍니다라고 명확하게 표현하세요. 둘째, 필요하다면 거리를 두세요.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셋째, 당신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세요. 무례한 사람 때문에 하루 종일 기분이 상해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친구와 수다를 떨면서 기분을 전환하세요. 나아가세요. 당신의 품격을 보여주세요. 무례한 사람의 행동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믿으며 당당하게 걸어가세요. 당신의 빛나는 품격은 그 어떤 무례함도 꺾을 수 없는 강한 힘이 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그 누구보다 소중한 존재입니다.